전국 깡통전세가 우려되고 있고 지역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피해도 더 늘어날 수 있다 했는데, 이거는 뭐 제가 더 강조하고 싶은 게, 이게 단편 보도하는 분들은 이 사건을 저희처럼 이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안 한 분들 입장에서 한두 건이라 생각했지만, 제가 볼 때는 앞서 말했지만 HUG의 그 허술한 제도 탓에 전액을 보증받고 빌린 분들은 이 바지들은 전국에 이미 다 분포돼 있었고, 그게 제가 앞서 제가 직접 탐사해서 보도했던 뭐 서울의 강서구 지역이나 경기도 부천 지역이나 제가 직접 다 부동산 쫓아다니면서 실제로 제가 취재했던 곳들이고, 그 이외의 곳들에도 다 이미 많이 퍼져 있습니다. 지금 부산에서도 이런 것들이 올라오고 있고 막 지금 뭐 보도되고 전국에 산재돼 있는데, 이거 지금 나라에서도 만약에 대책을, 물론 그렇습니다. 뭐 나라, 나라에서 무슨 곳간이 한정돼 있는 것 돈인데 뭐 전 국민의 돈을 들여다가 사기당한 분을 다 줘야 되겠다면 정부도 빚더미에 올라앉겠죠. 그건 대책이 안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돈이 없는 분들한테 지금 오늘 뭐 일부 언론에서는 이렇게 전세 사기 피해자가 우선 매수권, 여력 없는 이공삼공의 그림의 떡이다, 이런 뭐 내용도 있습니다. 말 그대로 그림의 떡인 겁니다. 돈이 없는데 우선 매수권을 주면 뭐합니까? 뭐 살 수가 없는데.
또 뭐 대출을 받아야 되는 거죠.
맞습니다. 지금도 만약에, 만약에 그렇습니다. 한 뭐 이억을 대출을 받아가 요즘 빌라도 그 정도는 또 바다에 전세를 들어가니까, 그럼 그 이자만 해도 뭐 오 퍼센트 이자면 뭐 예를 들어 한 달에 백만 원이나 칩시다. 거기서 또 이억을 빌려준다 치고 한 달에 사회초년생이 어떻게 이백만 원 이자를 내고 내가 먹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? 대책이 안 되는 거죠, 사실. 그렇다고 나라 탓하자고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, 그러면 경매 낙찰을 유예해 준다. 그럼 내가 자살하려고 마음먹었다가 한 두 달 시간 더 준다. 아, 그럼 엄마 아빠한테 더 충실하게 편지 쓰고 죽어야 되겠다. 어? 아니면 엄마 아빠한테만 편지 쓰고 형제도 쓰고 친구 친인척한테도 쓰고 좋은 사람한테 나 편지 쓰고 가야지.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자살 시간 늦춰준다? 이게 대책이 안 되는 거죠, 사실은.
그리고 우선 변제권은 사실 정말 좀 고려를 해봐야 될 상황이긴 하거든요.
네.
이게 경매 유예는 그래도 당장 뭐 경매 이렇게 넘어간다는 게 굉장히 정신적인 충격도 크잖아요.
아, 심리적 부담이죠.
그래서 이걸 조금 유예해 주는 거는 그래도 바람직하다라고 봐요.
네.
이거 취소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그래도 좀 최대한 유예를 한다고, 한다고 치면 네.
네. 아, 근데 이거, 이거, 이거 안 보이시죠? 저도 저희가 방송만 하면서 지금 간과했던 부분이 있다 생각하는데, 경매 중단 정책 실시에 따라서 중단을 방금 해준다 했잖아요. 유예해 준다는 거. 지금 미, 매각 안 된 피해자 대책도 필요한데, 어쨌든 간에 이 금융, 금융 지원을 한다면 경매가 넘어가서 낙찰이 돼야 피해 인정을 해준답니다.
네. 그럼 낙찰이 안 되면 금융지원이 안 된다는 말이네요. 지금으로서는. 그럼 그러면 금융지원도 안 된다는 거잖아. 그럼 무슨 의미예요? 지금 아무 대책이 없는 거네.
그래서 우선 변제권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저리로 대출을 해준다는 거잖아요.
네. 네네.
우선적으로 변제를 할 수 있도록 하면, 우선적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면서.
네네. 아, 네네네.
근데 그것도 사실 경매 낙찰 아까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게 경매에 넘어가도 여기에 뭔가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지 않는 이유가 지금 이미 이런 전세 대출 같은 것들을 다 안고 전세금을 안고 낙찰을 받아봤자 추후에 이게 그거 이상의 상응되는 뭔가 차익이 기대, 기대되지 않기 때문에 경매 낙찰가율이 굉장히 낮은 거거든요.
네. 음. 네.
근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우선적으로 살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이 포장으로 또 넘기는 것도 사실상 이거를 사는 사람들 입장에선 돈이 있어서 산다 하더라도 굉장히 그 많은 돈을 어, 쓸데없는 그쪽으로 좀 투자 아닌 뭐 울며 겨자 먹기가 되는 그런 거거든요.
음. 네. 음. 네.
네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네, 좀 이렇게 다시 한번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네네.